원래 다음 주까지가 느헤미야 말씀인데요. 오늘 <clears throat> 저희가 다음 주 전도 집회를 계획하고 있어서 오늘 십 장 본문과 십삼 장 마지막 본문도 함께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십 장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새 마음으로 거룩한 결단을 하는 본문이었습니다. 그들이 마음을 같이해서 율법을 따르기로 결, 결단하고 내가 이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고, 또 우리가 세상적인 쾌락을 즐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쾌락에 빠진 사람들과의 어울림도 가급적 끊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내가 가정을 세울 때에도 정말 거룩한 믿음의 가정을 세우겠습니다 라는 결단도 했습니다. 이방 사람들과도 결혼하지 않겠습니다. 또 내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겠습니다. 안식일은 주님 말씀하신 대로 주님을 기억하면서 내가 이 날은 일도 하지 않고 또 다른 거 하지 않고 정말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결단이 이제 그들 삶 가운데 이렇게 은혜로 열매로 맺어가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사실 쉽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성전 건축을 방해한 산발랏과 도비야를 중심으로 한 세력들이 종교계, 정치계, 경제계에 너무 깊숙이 이 세력들이 임발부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계속해서 그들의 영향력을 그리고 그들의 가치관대로 회복된 이스라엘 백성을 유혹하기도 하고 그리고 영향력을 행사하기도 하고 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계속해서 흔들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은 우리가 어떻게 거룩해 된 시간인데 절대로 그래서는 안 돼. 다시 한번 마음을 다지고 그리고 교제하지 않고 그러면서 계속 그들의 믿음을 지켜갑니다. 그러나 총독이었던 느헤미야가 이 땅을 떠나 바벨론으로 돌아가게 되자 더 이상 산발랏과 도비야를 중심으로 한 그 세력들의 어떤 영향력 또 권세 그리고 이들의 여호와 신앙을 무너뜨리려는 그 공격들을 그들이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다시 이전의 자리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이게 됐습니다. 그게 안타깝게도 느헤미야 마지막 장 십삼 장에 나오는 절망적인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처럼 얻은 이 회복의 기회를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을 겁니다. 마음도 지키고 생각도 지키고, 그러나 이것이 이제 불가항력으로 점점 점점 다시 점령당하고 그런 것을 그들이 경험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저는 우리 인생에 예수님의 보혈로 내 삶의 자리에 있는 어떤 주도권, 영적 주도권, 그리고 우리 가정에 있는 영적 주도권을 내가 지키고, 그리고 그것을 잘 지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최근에 한 리더십의 간증을 듣게 되었는데, 믿지 않는 가정에서 혼자 신앙생활하는 우리 청년이었습니다. 이전에는 몰랐는데 이제는 집에 갈 때마다 집 앞에 붙어있는 이 부적이 마음에 이렇게 불편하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영적으로 좀 눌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 현관의 부적을 볼 때마다 우리 가족 구원이 너무 우원하게 느껴지는 것을 보면서 절망도 찾아오고, 그런데 이런 고민 중에 귀한 멘토님께서 우리 청년에게 코칭을 해줍니다. 이 영적인 나의 이 바운더리를 내가 예수님의 보혈로 지키는 게 참 중요한 거야. 이제는 집에 갔을 때 너도 이 영적 바운더리를 지키기 위해서 네가 좋아하는 말씀 구절들을 뽑아서 집안 곳곳에 숨겨놔. 엄마 아빠 몰래 방에도 숨기고 또 어디도 붙여놓고 숨겨놔. 그러면서 이 그 말씀대로 주의 보혈이 이 가정을 덮도록 한번 해봐. 아, 근데 그 마음이 말씀의 믿음으로 다가왔어요. 그럼 내 가정을 지켜야 되겠다. 그리고 쫙 말씀을 <laughs> 구석구석 숨겨놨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집에 가는데 놀랍게도 현관에 있는 부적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남들은 우연이라 할 수 있겠지만 이 청년이 보기에는 너무너무 놀라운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된 거예요. 아, 내가 예수님의 보혈로 약속하신 말씀으로 내 가정을 지키는 게 참 중요하구나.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예수님의 보혈로 여러분의 가정을 또 직장을 선포하며 덮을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직장에 갈 때마다 마음에 눌림이 있고 또 불편함이 있는 사람들은 출근 전에 아니면 출근하자마자 눈을 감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구석구석 그 처소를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보혈로 덮으십시오. 덮으십시오. 정결케 하십시오. 어려운 관계, 또 어려운 만남, 또 어려운 상사와 회의가 있다면 그 전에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면서 그곳을 의식적으로 덮는 거예요. 주의 보혈로 덮어주십시오. 나로 절망케 하고 자꾸 낙심을 주는 어둠의 영들은 떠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하면서 내 영적 바운더리를 지켜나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제가 일본의 러브소나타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한 달 정도 체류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아시는 대로 십 년 전쯤 얘기입니다. 아시는 대로 그 도심 한복판에 비즈니스 호텔을 숙소로 잡아서 머무는데, 우리나라와 다르게 참 음란한 문화도 많고 엘리베이터만 타도 그 안에 막 포스터들이 얼마 백 엔이면 무슨 비디오를 뭐 돼 있고, 방에 들어가도 리모컨 하나만 잘못 건드리면 화면에서 그냥 생각지 못한 화면들이 나오고 이러는 거예요. 저도 남자인지라, 목사이기 전에 남자인지라. 근데 한 목사님의 간증이 기억났어요. 자기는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간증을 하는데 호텔 갈 때마다 가족 사진을 그 티비 위에 놓는데요. 그러면서 내 생각을 지키고 내 마음을 지키고, 내, 내 생각에 가족 사진 한 장으로는 지키지 못할 것 같아. 그래서 의식적으로 들어가자마자 거기서 이제 혼자 다니면서 예수님의 보혈을 이렇게 덮는 겁니다. 화장실에도 예수님의 보혈로 덮으십시오. 침실도 덮으십시오. 티비다에 덮으십시오. 정결케 덮으십시오. 이걸 한 어떨 땐 삼십 초, 어떨 땐 일, 이 분 하고 들어가면 마음이 들어올 때하고 다른 거예요. 생각이 다르고. 그렇게 한 달을 주님의 보혈로 자리를 지키면서 나갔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이 믿음 안에서 예수님의 보혈로 어둠이 틈타지 못하도록, 그리고 회복된 나의 영혼이 주님의 보혈로 지켜질 수 있도록 이 주님의 보혈로 덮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알로메 마임 이 부회장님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는데, 이분 여자예요. 남편이 회장님인데 교회를 안 다녀요. 이 아내는 열심히 교회를 다녀요. 그런데 남편은 교회도 안 나오고, 그리고 이 발로 어디 가서 뭘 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주님이 믿음의 생각을 주셔서 잠자고 있을 때 깨서 몰래 깨서 그 발을 붙잡고 <laughs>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십시오. 이 발이 축복의 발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가정이 믿음의 가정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고 가정을 지키고 선포하고 나갔을 때 하나님이 주신 간증과 은혜들이 있었다고. 우리 생명의 삶 뒤에 나오는 광고지 알로에마임 그 부회장님의 간증이에요. 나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회복, 또 십자가의 사랑을 내가 예수님으로 지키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가 본문을 봐서 알겠지만 그렇게 노력을 했어요. 안식일을 이렇게 지키리라. 그러나 그들이 어느 순간 다시 또 무너지기 시작했고, 결정적으로 느헤미야가 바벨론으로 들어가자 그들이 급속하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 결정적인 사건이 무엇인가? 오늘 사 절, 오 절 말씀에 그들의 대적자 도비야에게 성전에 방을 하나 내준 것이 계기가 되는 거예요. 제사장 엘리아십은 도비야와 가깝게 지내며 그에게 큰 방을 하나 내주었는데, 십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성전에 방을 내준 것을 계기로 급속도로 그들의 영적으로 무너지고, 그리고 성전에서 예배하던 제사장들이 성전을 떠나서 집으로 돌아가기 시작하고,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던 그의 습관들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안식일에도 짐을 나르고 일을 하고 또 하는 일들이 생겨나고, 그리고 그동안 끊어왔던 세상과의 쾌락, 그것에 탐닉하기 시작하고 이방 사람들과 유희를 즐기기 시작하고, 그리고 결혼하는 순간까지 순식간에 이렇게 그들 삶이 무너지게 된 거예요. 이것이 느헤미야 십삼 장에 나타난 아주 절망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으로 노력하고 또 열심히 정말 내 삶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지키려고 하는데 불가항력으로 또 내 노력과 열심을 조롱이라도 하듯이 어떤 땐 죄의 중독으로 탐닉으로 막 삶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예전에 제가 청년 자매 이렇게 상담을 하는데 얼굴도 예쁘고 성격도 착한 자매예요. 근데 이제 남자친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처음엔 참 친절하고 좋았는데 교제할수록 화를 자꾸 내기 시작하고 폭언을 시작하게 하고 며칠 전에 손찌검까지 했다는 거예요. 이제 안 되겠다. 끊어야 되겠다. 아, 끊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며칠 뒤에 보면 또 상담을 해요. 또 나한테 폭언을 하고 이랬다는 거예요. 아, 야, 왜 안 끊었냐? 아, 진짜 이번엔 끊어야 되겠다는. 근데 그게 여러분 말처럼 쉽지가 않은가 봐요. 다시 돌아가면 그 모르겠어요. 그 의존적으로 됐는지 또 그 없으면 외롭고 곤고할 것 같은 두려움이 있는지 그것을 끊지 못하고 다시 또 교제하게 되고 나가게 되는 거예요. 아, 내 생각엔 나를 위해서 쉽게 끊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왜 안 될까 했는데 저도 딱 돌아보니까 제 삶도 돌아보니까 아, 이게 쉬운 것만이 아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좀 부끄러운 고백일 수 있는데 중학교 일 학년에 진학하고 나서 초등학교 때 같이 친하게 지내던 범준이라는 친구가 <laughs> 있었어요. 그리고 잘 모르는 친구들 중학교, 새로운 중학교에 진학했는데 이제 친구들을 사귀어야 되고 교제를 해야 되는데 범준이는 참 매력도 있고 <laughs> 그리고 인기도 많고, 그리고 저보다 인기가 많을 때는 질투도 하게 되고, 그렇지만 좋아하는 친구였어요. 근데 우리 중심으로 이제 새로운 친구들이 같이 모였어요. 승환이, 성석이, 준현이, 한 여섯 명 정도가 모였어요. 근데 우리 모임 중에 가장 영향력 있는 친구는 그 범준이라는 친구였어요. 말도 잘하고 또 싸움도 제법 잘하고 그리고 또 재미도 있고 집도 부자고. 근데 범준이 관계는 문제는 없었는데 이 들어온 멤버 중에 승환이라는 친구가 문제였어요. 이 친구가 우리 반에서 싸움짱은 물론이고 제가 이전 초등학교에 있을 때도 그 친구 소문을 들었어요. 그 친구가 그 초등학교에 아주 짱이, 근데 같은 반이 됐는데 같이 멤버가 된 거예요. 근데 그 친구라도 관계가 잘 좋으면 좋, 좋겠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친구하고 관계에서 같이 몰려다니고 교제를 하는데도 이상하게 좀 약간 주종관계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laughs> 제가 좀 눌리기도 하고, 그리고 이 친구 말에 제가 혹여라도 윽박지르면 제가 위축되기도 하고, 그 짓궂은 농담을 해도 나는 그 친구에게 받아치지 못하겠고, 그렇다고 제가 뭐 아주 바보 찐따가 아니었습니다. 유독 그 친구의 관계에서 그런 레포가 자꾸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너무너무 불행하게도 그게 강화되고 확고해지더니 이제 이 친구가 저를 좀 우습게 여기기 시작하고 또 놀리기 시작하고 이런 일이 잦아지는데, 제가 너무 싫은데 이 모임을 끊지는 못하겠는 거예요. 친구 범준이도 있고 이 친구랑 끊으면 다른 친구들이 나와 함께 할 것 같은 생각은 안 드는 거예요. 그런 경우 하다가 결국 사단이 나는 거예요. 이 친구가 기분 나쁜 일이 있으면 방과후가 되면 집에 가다 갑자기 어디 공터로 갑니다. 그래서 저는 무방비 상태로 그 친구에게 당하게 되는 거예요. 나머지 세네 친구들은 주변을 배회거리면서 자기들이 놀다가 우리들이 얘기가 끝나면 다시 또 모여서 가게 되는 일이 반복되는 거예요. 제가 그때는 잘 몰랐는데 아, 참 힘든 시간이었구나. 그냥 그 친구의 기분 쫓아서, 그리고 집에 오면 막 분노가 일어나기도 하고, 얼마나 스트레스였는지 제가 그 입시 열풍이 심하다는 팔 학권에서 공부를 했는데 중학교 일 학년 때 성적이 오십 명 중에 삼, 사 등이었어요. 근데 여름 지나면서 십 등, 이십 등, 삼십 등 밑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마음의 스트레스였는지. 근데 문제는요, 끊지를 못해요. 내가 그냥 끊고 너희랑 안 놀아 어? 하고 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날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다시 교제하면서 눈치 보게 되고.
그 교회도 다녔고 기도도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 이게, 이게 사람의 힘으로 끊을 수 있는 건 아니구나. 어떤, 어떤 개입, 어떤 초월자의 도움이 있어야 나의 의지가 결합돼서 이게 정말 해방될 수 있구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방을 내주기 시작하니까요, 그 도비야와 산발랏의 세력들이 유대 지도자들과 결탁되어 있는 그 세력들을 다시 힘을 받기 시작하고 느헤미야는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 부정적인 영향력이 뿌리내리기 시작하는데 걷잡을 수 없이 불과 십 년 사이에 막 이전 상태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시고 느헤미야를 다시 돌려보내십니다. 그 땅으로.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삼십이 년에 내가 왕에게 갔다가 며칠 후에 왕의 허락을 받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그렇죠? 느헤미야가 다시 왕에게 갔다가 허락을 받고 돌아왔던 거예요. 성경 역사가들은 한 십 년쯤 바벨론에 갔다가 돌아왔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무엇을 하는가? 칠 절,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그제야 나는 엘리아십이 도비야에게 하나님의 방을 내준 어처구니 없는 소행을 알게 됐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도비야의 모든 살림살이를 던지고 방을 정결케 하고 하나님의 집의 기구들과 곡실 제물과 유향을 다시 들여놓았습니다. 할렐루야. 느헤미야가 컴백해가지고 이 유대인들을 다시 정결케 해주고 도비야를 쫓아내고 이 세력들을 다 몰아내고 그리고 이들을 정결케 해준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신 거예요. 제가 그 친구랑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런 시간을 보내는데, 여러분 또 하나 문제는 뭐였냐면요, 그 무리 안에 있는 준현이라는 친구가 <laughs> 내가 승환에게 당하는 걸 보더니 이 친구도 이제 나를 좀 무시하고 조롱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도 제법 이 영향력도 있고 싸움도 잘하는 친구였어요. 아, 그리고 이 친구도 이제 끝나고 나를 부르기 시작하더라고요. 참 진짜 친구들 잘 사귀어야 됩니다. 아, 정말. 아, 어떻게 그런 애들하고 저 놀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돌아보면.
그리고 이, 이 친구도 부를 때가 있고 이 친구도 부를 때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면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또 지냅니다. 근데 하루는 이 준현이라는 친구가 집에 가다 다시 따로 우리 둘은 세 가지고 불렀는데 너무 불러서 코칭을 하는데 갑자기 분명히 제가 기억하기로는 성령께서 제게 힘을 주셨던 것 같아요. 어떤 분노가 일어나더니 정말 한 오 초 십 초 사이에 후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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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뭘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주먹이 날아갔던 것 같고 발차기가 날아갔던 것 같고 정말 영화에서 한 오 초 십 초 지났는데 눈앞에서 그 친구 코에서 코피가 이렇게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이 됐는데 그 친구가 아침에 학교 가자고 우리 집으로 오더라고요. 아, 저 같으면 자존심 상해서 이렇게 학교를 안 나가던지 할 텐데 확 전혀 다른 모습으로 웃으면서 와서 석원아 이렇게 학교 가자 하고 웃으면서 와서 그 뒤로부터는 관계가 이제 역전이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승환이도 나랑 관계에서 그렇게 괴롭힌 일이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학기가 이제 마무리가 되고 이 학년이 됐는데 그 나머지 네다섯 명과 제가 완전 반이 떨어지게 됐어요. 저는 십 반, 그 친구들은 일 반, 이 반. 교실이 한 열 개가 떨어져 있는데 꺾여서 떨어지니까 일 년 지나도 거의 얼굴을 못 봐요. 반이 오십 명 되는 학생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교제가 끊기고 저는 여기서 이제 새로운 훨씬 양호하고 <laughs> 훨씬 괜찮은 친구들을 새로 만나서 교제가 시작됐어요. 그 중엔 공부 잘하는 친구들도 두세 명 있었고, 그러면서 제가 이 학년 때 못한 공부를 쫙 끌어올려서 삼 학년 초에 다시 이제 원상복귀가 됐어요, 성적이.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아, 정말 하나님이 그때 나를 도와주셨구나. 음, 나를 참 불쌍히 여기셨구나. 여러분, 그렇게 이, 삼 년이 내가 흘렀다면 정말 너무 우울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춘기 시절 너무 많은 방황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끊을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새로운 건강한 만남을 가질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셨던 거예요. 문제는 뭐였는가? 제가 그때 아, 주님이 나를 도와주셨구나. 할렐루야. 이제 주님을 의지하면서 내가 승리해야 되겠다라고 가야 되는데 그때는 그게 기도응답이라고 제 주변에 얘기해 준 사람도 없었고 <laughs> 그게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생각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미련하게도 그렇지, 내가 원래 싸움을 잘했지. 나는 초등학교 때도 싸움을 잘했었지. 여기에 안주하지 말고 더 좀 길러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중삼 때 태권도를 <laughs> 끊습니다. 그 늦은 나이에.
아, 끊으신 분들 많은가요? <laughs> 별로 안 웃으시네. 참 부끄러워. 중삼 때 공부 한창 해야 될 나이에 무술을 연마하겠다고 태권도를 끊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의지하다가 결국 고등학교 들어가서 또 한 번 크게 케이오패를 <laughs> 당하게 되죠. 근데 그때 아, 정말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셨구나. 이게 내 간증이 되고요. 아, 정말 주님이 나의 힘이시다 하고 주님과 교제하면서 내가 주님과 벗하면서 아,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 줄 수 있는 만족과 은혜 다 고백하며 나갔다면 또 새로운 세계를 경험할 수 있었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요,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느헤미야가 와서 다시 정결케 해줍니다. 방을 깨끗하게 쫓아내고, 그리고 레위 지파들을 다 불러들입니다. 다시 예배를 세우자. 그리고 안식일을 다시 새롭게 정비합니다. 짐을 나르던 사람들은 절대로 못 들어오게 하고, 그리고 이방 사람들과의 교제, 어둠과의 교제를 끊어버리게 하고, 그리고 이 민족이 다시 한번 새 출발하면서 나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느헤미야 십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맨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하여 각각의 직무대로 그들에게 책임을 맡겨 정해진 때에 땔감을 드리는 일과 첫 열매를 드리는 일을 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저를 기억하고 은총을 내리소서. 주님의 대답은 뭘까요? 내려주리라, 깨끗게 해주리라, 도와주리라, 힘을 주리라. 이게 느헤미야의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느헤미야는 얼마나 절망스러운 책인지 몰라요. 십이 장까지 회복을 했다가 결국 마지막에 절망을 경험하고 돌아간 이야기입니다. 성경에 그런 얘기가 참 많죠? 아간의 범죄가 그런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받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여리고성 한 번 정복하더니 그거에 취해서 다시 아간의 범죄로 넘어지잖아요. 그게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절망이에요. 내가 이렇게 훈련받고도 넘어지다니. 내가 이렇게 오랜 시간 고생하고도 또 넘어지다니. 야, 이 금에 대한 유혹을 내가 이렇게 끊을 수 없나? 세상에 대한 유혹을 내가 이렇게 끊을 수 없나? 내가 이렇게 무너지다니.
그것은 우리를 절망케 하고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고요, 남은 여생을 승리하며 나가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는 은혜는 무엇인가? 새롭게 해라. 다시 제단을 쌓아라. 오늘 이 자리에서 너희를 정결케 해주리라. 그 말을 맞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깨끗게 회개하고 나가니까 다시 그 아이성을 정복하고 이후로는 여호수아서가 끝날 때까지 삼십일 전 삼십 승 일 패입니다. 아이성 외에는 패배가 기록되어 있잖아요. 오늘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의 긍휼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십자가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의 모든 죄악은 정결케 됐다. 너의 모든 중독은 깨끗게 됐다. 너의 모든 진홍 같은 죄악들은 다 정결케 되었다. 다시 나가라. 힘을 내라. 용기를 내라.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시리라. 이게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약속이에요. 오늘 느헤미야는요, 바벨론에서 불러서 오는데 시간이 좀 걸렸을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은 그렇지도 않아요. 내가 주를 바라보고 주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순간 성령이 내 안에 돌아오시고요, 내 안에 살아계신 것을 내가 확인하게 되고요, 주님이 나를 정결케 하셨음을 내가 보게 되고, 아, 그렇군요. 하나님이 나를 자유케 하셨군요. 나를 승리하게 하셨군요. 내가 오늘 이 하루 노래하며 나아갑니다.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여러분, 이 예배의 자리에서 주의 보혈해 주시는 정결함과 거룩함을 덧입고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주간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와 넘어짐과 제약 가운데 힘들어하는지 몰라요. 어떨 때는 십자가를 바라봐도 그 회복이 내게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나 스스로도 내가 용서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적어도 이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는 이 자리에 나온 순간만큼은 해방되었다. 그래, 십자가가 날 자유케 했다. 나는 오늘 이 시간 다시 새롭게 일어난다. 새롭게 나아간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실 거야. 한 주간의 여정은 이전과 다른 한 주가 될 거야. 힘을 내라. 성령이 너를 도우시리라. 이 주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 확신으로 내 마음을 다시 한번 정결케 하고 이 한 주간도 세상 속에 나가서 빛과 세상의 빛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